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나의 힘과 방패이시며 나의 요새이시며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그 능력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삶 앞에 여전히 두렵고 때로는 절망스럽고 또 아픔이 있지만 소망을 힘입어 전진하게 하시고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인생의 모든 순간 가운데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찬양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리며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다음 주가 종교개혁 주일이기 때문에 종교개혁 주일에 연관해서 먼저 복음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또 다음 주 종교개혁과 관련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복음 잘 알고 계세요? 복음. 그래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냥 좋은 소식이라고 얘기하고요. 또 영어로는 good news, 독일어로는 Gute Nachricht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종종 복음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라고 했을 때 과연 우리는 얼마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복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눌 때 그럼 복음의 결과는 무엇이냐라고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복음의 결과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복음은 무엇이기에 복음의 결과는 회복일까요? 먼저 복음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이제 사람이 가진 죄성, 죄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고요. 또 이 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도 설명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조와 죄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관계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제가 올해 초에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그리고 이웃인 거죠. 또 사람과 피조물이라는 이 세 가지 원칙의 관계를 통해 창조하셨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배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며 기도하는 것도 예배이지만 하나님과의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로 창조되었고 그런 예배자의 삶이 요구되었습니다. 그런데 창조의 본문 가운데 하나님과 사람이 결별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이지요. 사람에게 이 죄의 문제가 들어왔는데요. 죄는 단순히 인간이 가진 어떤 도덕적인, 윤리적인 결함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불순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의 모든 열매를 먹어도 되지만 선악과만은 먹지 말아라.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에게 사탄이 찾아와서 유혹합니다. 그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서 선과 악을 모두 구별하게 될까봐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그러니까 먹어도 괜찮아. 먹게 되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 말을 들은 처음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선악과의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눈이 밝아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이 열매를 먹었다는 행동의 결과로 인간에게 죄가 온 것이 아닙니다. 왜, 어떤 목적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었느냐입니다. 사람은 스스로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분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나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려는 욕심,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 이것이 바로 죄의 근본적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사람에게 죄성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되려는 피조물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창조주보다 더 섬기는 자가 되어버린 것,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놓아두었기 때문이지요. 완전히 거룩하고 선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이 불순종과 불신앙을 가진 사람이 결코 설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 결과로 사람은 하나님의 부재 속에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사람은 창조를 통해 주어진 이 세 가지의 관계가 모두 엉망이 된 상태로 살아가게 된 것이지요. 그 결과 사람에게는 욕심, 허무, 공허, 이러한 영적인 상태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 절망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이 바로 죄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은 이 절망 가운데 단절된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먼저 죄인인 사람에게 다가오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복음, 좋은 소식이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 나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사람은 다시 하나님과 연합하여 화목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결과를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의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다시 동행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 복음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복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말씀하실 거고, 또 하나님의 완전하신 또 온전하신 의로움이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히 이 기독교의 교리를 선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존재들을 향한 신실하심으로 죄인들을 불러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과 사람의 의로운 관계 안으로 불러들이시는 언약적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의로움은 우리가 옳다, 옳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사람의 옳고 그름을 또 심판하는 기준으로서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죄성과 성품, 능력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과 그 의로움에 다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친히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왜 능력일까요? 이 의는 율법을 지키는 사람의 행동으로 도달할 수 있는 성취나 완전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위한 선물로 주시는 의롭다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누군가에게 잘못해 본 적이 있으세요? 그럼 보통 어떻게 하세요? 잘못을 구하거나 이제 용서를 구하죠. 그러면 내가 용서를 구하면 그 잘못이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내가 잘못한 사람이 그래, 이제 앞으로 용서를 해줄게 라는 선언이 있어야지만 잘못이 없어진 걸까요? 어려우신가요? 네. 내가 사과를 해도 그 잘못은 여전히 남겨져 있습니다. 그 상대방이 나의 잘못을 면제해 줄 때, 표현이 좀 이렇게 투박하지만 없애주어야 하지만 나의 잘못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성으로, 우리의 불의로 하나님께 다가가지 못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의로움으로 우리의 불의를 완전히 깨끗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의 선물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칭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칭의는 내가 스스로 나를 의롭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인된 사람을 향해서 너는 이제 의롭다라고 선포해 주셨고 선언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완전히 드러난 사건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입니다. 그분의 죽음은 죄의 결과인 사망을 담당하심으로 죄의 값을 치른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셨고, 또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의 능력으로 그 보혈의 피로 모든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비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음 안에 드러난 하나님의 의는 사람을 향한 심판도 있지만 무엇보다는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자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을 다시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불편하게 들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힘으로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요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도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사실 내가 스스로 선함을 인정하고 선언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복음은 사람의 한계와 죄성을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을요. 사람은 근본적으로 연약하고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음을 나타내는 것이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런데 사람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인본주의, 그러니까 인간 중심적인 마음이 있어서 내가 내 힘으로 이룰 수 있고 내가 내 힘으로 완전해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복음을 통해서만 의로워질 수 있고 복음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말씀이 우리를 종종 불편하게 만듭니다. 또 한 가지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은 헌신을 동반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고난과 섬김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편안함보다 사랑과 헌신의 길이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오늘의 문화 가운데 사실 나 중심적인 사고 가운데 다른 사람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희생을 해야 한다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많지 않지요. 그래서 복음이 나의 자유를 제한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무엇입니까? 죄 안에서 온전한 자유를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면 이 구원의 선물, 관계 회복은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성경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고 표현하고 있지요. 이것은 믿음이 전부다라는 추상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믿음에서 시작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부터 성도들의 신실한 응답으로 이어지는 언약적 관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우리가 추상적인 것으로 여겨지지만 히브리서 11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다. 그러니까 실상, 증거라는 이 두 가지 의미는 실제로 사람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명할 수 있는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은 그렇기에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온전한 헌신과 신실함을 고백하는 유일한 힘이며 또한 믿음의 결단으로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일회적이거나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속적인 신뢰와 신실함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신실하심으로 사람을 의롭게 하셨다면 사람은 그 신실하신 응답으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구원의 전 과정은 의롭다 하신 그 칭의에서 거룩해지는 성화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죄인에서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성도로 변해가는 과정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말씀 중에 믿음과 율법이 바로 이 구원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키가 되기도 합니다. 바울은 구원의 근거를 율법을 행하는 사람의 행동이 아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이라고 선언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이 믿음은 나 스스로가 주인 되려는 이 불신앙과 교만에서 하나님의 주되심을 고백함으로 불순종에서 순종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하나님의 영적 지혜를 깨닫고 고백하는 순간이, 그리고 경험과 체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읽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찬양 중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시는 성령 하나님의 신비한 임재가 경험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사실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지만 또한 믿게 해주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신 것이 단순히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은혜 때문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소중히 여기고 더 귀히 사용하셔야 하는 것이죠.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이 바울의 선포는 철학이나 사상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실제로 경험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이 다메섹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앞을 잘 가고 있는데 눈이 가려졌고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한 발도 내디딜 수 없는 그런 절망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 가운데 자신이 박해했고 자신이 거부했던 그 예수님이 오히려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회복시키시고 내가 지금까지 중요하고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여겨졌던 모든 것을 무너뜨렸을 때 사도 바울은 비로소 그 안에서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 이 십자가의 경험을 통해, 믿음을 통해 사도 바울은 그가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을 선포했고 영혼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 일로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선포했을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의 공동체를 통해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새롭게 하였고요. 하나님 없다 하고 도무지 믿지 못하는 세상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나타낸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 무언가를 완벽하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기 때문에 사실 잘 믿어지지 않기도 하고 또 거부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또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갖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전하는 그 말, 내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내가 전하는 하나님과 성령에 대해서 사람이 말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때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지, 하나님 그리고 내 삶을 통해 나의 작은 섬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구원은 한순간의 결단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신실한 응답입니다. 그리고 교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지요. 창조 때는 하나님께서 이 관계를 아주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다만 사람이 가진 불신앙과 불순종이 관계를 깨어버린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친히 먼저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그 자비를 나타내 주셨고, 우리를 죄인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엇보다 거룩한 의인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만 바라보는 시각에서 벗어나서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사랑과 은혜를 통해 더 신뢰하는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이 복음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추상적이고 어렴풋이 알듯 알듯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 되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구원의 능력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고 싶은데요. 성령이 오셨네라는 찬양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종종 허무함, 공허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죄인인 사람은 불완전하니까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낼 수는 없으니까요. 그 가운데 우리가 자유해질 수 있는 것, 완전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할 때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할 때에 다시 한번, 그리고 그 복음을 깨닫고 경험하게 해주시기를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